민지야, 멍멍이가 어딨지? 옳지, 잘했어요. 그러면 사자는 어딨지? 사자, 사자, 사자. 사자가 어딨지? 사자가 어딨지? 잘 찾아보세요. 그렇지, 잘했어요. 던지지 말고. 그러면 쥐는 어딨지? 그렇지. 그러면 꿀꿀 돼지는 어딨지? 꿀꿀 돼지는 어딨지? 돼지야 어딨니? 돼지야 어딨니? 그렇지! 꿀꿀꿀꿀 돼지를 찾았어요. 그러면 야옹, 야옹이는 어디 있을까? 야옹, 야옹, 야옹이 어디 있을까요? 고양이가 어딨지? 야옹. 그렇지! 그러면 엉엉 물개는 어디 있을까? 그렇지! 엉엉엉엉. 아, 던지지 마. 엄마 줘. 그러면 민지야, 깡총깡총 토끼는 어디 있을까요? 아이고, 잘했어요. 던지지 마요, 민지야. 엄마 주세요. 옳지. 그러면 꽥꽥 오리가 어디 있을까요? 오리, 오리, 꽥. 오리가, 그렇지! 맞았어요. 그러면 삐약삐약 병아리는 어디 있을까요? 그렇지! 그러면 깍 새가 어디 있을까? 새. 새. 깍 새가 어디 있을까요? 맞았어요. 그러면 호랑이는 어디 있을까요? 호랑이를 찾아보세요. 맞았어요. 던지지 않아요. 엄마 호랑이 주세요. 그렇지. 그러면 부엉이는 어디 있을까요? 그렇지. 그러면 우리 민지, 자, 곰은 어디 있을까요? 곰, 곰, 곰. 그렇지. 던지지 않아요. 악어는 어디 있을까요? 악어. 민지 일어나. 집중하세요. 악어가 어디 있을까요? 악어, 악어, 악어. 그렇지. 그러면 아빠 상어 돌고래는 어디 있을까요? 그렇지. 아빠 줄 거예요? 엄마 주세요. 엄마. 아빠 줘. 자, 민지 여기로 이리 오세요. 하마를 한번 찾아볼까요? 하마는 어디 있을까요? 그렇지. 엄마 주세요, 엄마.
엄마 줘, 엄마.
하마 그래. 아빠 줘. 그러면 민지야, 기린은 어디 있을까요? 기린. 기린이 어디 있을까요? 그렇지.
잘했어요.
그러면 우리 민지 말은 어디 있을까요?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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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말고, 양 말고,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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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그렇지. 잘했어요. 그러면 우리 민지 아가를 안고 있는 캥거루는 어디 있을까요? 아가를 안고 있는 캥거루는 어디 있을까요? 그렇지. 잘했어요. 그러면 민지 원숭이는 어디 있을까요? 그렇지. 잘했어요. 그럼 민지 일로 와봐.
뽀삐요, 뽀뽀뽀. 닭은 어디 있을까요? 그렇지. 그러면 민지, 이리 와봐. 이리 오세요. 그거 두고 이리 오세요. 옳지. 이리 와. 민지, 양은 어디지? 매, 매, 양. 그렇지. 그러면 민지, 거북이는 어디지? 엉금, 엉금. 천천히 기어가는 거북이는 어딨지? 아니야, 이거 스티커. 이거 엄마 주세요. 거북이는 어딨지? 그렇지! 잘했어요. 그러면 엄마, 소는 어디 있을까요? 엄마 주세요. 소, 아빠 줄 거야. 아이, 잘했어. 다 했다. 박수. 잘했어요. 춤춰봐, 민지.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민지, 엄마 봐봐. 안녕. 안녕. 손이랑 같이.